자, 마이크를 네, 제가 밑에서 올려드릴게요. 마이크가 지금 하나밖에 없어서. 자, 두 분께 간단하게 인사 말씀부터 부탁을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소녀시대.
마이크 키셨어요, 혹시? 네, 자, 다시 갑니다.
네. 네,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소녀시대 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보러 오신 분들한테 좀 영화에 대해서 기대감을 가질 수 있도록 한번 한마디씩만 이렇게 해주세요. 긴 얘기는 못 나눌 것 같고요. 인사 말씀 겸해서 태연 씨부터 또 서현 씨 순서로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어, 그걸 <laughs> 선물 쏘듯이 사진을 <laughs> 원보다 훨씬 더 재밌고요. 그리고 어, 등장하는 인물들도 굉장히 다양해졌고 <laughs> 더, 더 버라이어티한 그런 네, 장면들도 많으니까요. 네, 재밌게 봐주시고요. 그리고 미니언들의 활약이 더욱더 커진 것 같아요. 네, 얘네들이 저희의 비중을 다 뺏어갔어요. <laughs> 네, 어쨌든 네, 미니언들도 귀엽게 봐주시고 영화 재밌게 봐주세요.
어, 그리고요. 어, 태연 언니가 맡은 마고가 사랑에 빠지거든요.
오.
그래서 그것도 굉장히 하나의, 어, 재밌는 그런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부러우시군요. 부러우신 거죠?
부러워요. <laughs> 네, 어, 그리고 또 저희가 이벤트적으로 저희 캐릭터 말고 또 다른 하나의 캐릭터를 각각 하나씩, 어, 했는데요. 여러분들 영화 보시면서 귀를 잘 기울이시면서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주, 주인공 말고 다른 단역 목소리를 냈다는 거죠?
네, 주인공 말고. 네.
그거 찾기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어려우실 텐데요.
네.
그러니까 한 열 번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재밌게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좀 아쉽긴 하지만 인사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
안녕.
네.